안녕하세요, 탐구생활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4세대 카니발의 아웃도어 패키지를 세팅을 하셨는데요. 무시동 히터, 파워뱅크, 요트 바닥, 회전 시트, 옆밀기까지 장착을 했습니다. 지금부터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 차량은 4세대 카니발 페이스리프트 바로 직전 모델입니다. 일단 이렇게 요트 바닥을 하셨고요. 뒤에 sinking arm과 전기 매립 돼 있는 것까지 다 하셨는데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한 개 가지수가 너무 많아 가지고. 자, 정상적으로 놓고 9인승에서 4인승으로 구조 변경을 하셨고, 2열 시트가 평상시에는 이렇게 이만큼 뒤로 갑니다. 자, 제가 이렇게 발을 뻗어도 운전석을 맨 앞으로 밀게 되면은 이렇게 뻗어도 다리가 닿질 않아요. 이만큼의 공간이 더 생겼고요. 이 11자 통합 레일을 사용을 하면서 이 의자가 또 앞으로 더 많이 가게 돼요. 이 조수석 쪽과 운전석 뒤쪽을 모두 하셨습니다. 그래 평상시에는 이렇게 타고 다니시다가 앞밀기를 했을 때 얼마나 많은 공간이 확보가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회전을 하고 옆밀기를 하고, 자, 이렇게 시트를 앞으로 쭉 회전시켜서 밀게 되면은 이 공간이 길이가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190cm가 나오는데요. 190cm라고 하면 여기에서부터 190cm가 나온다는 뜻이에요. 그리고 이렇게 있다가 평소 내가 좀 밖을 내다보고 싶다 할 때는 이렇게 앉아서 여기에서 뭐 책을 본다거나 아니면은 커피를 한잔 하면서 밖을 내다볼 수 있는 이 회전 시트의 가장 큰 장점이 이겁니다. 이 사람이 이렇게 좌식 생활만 하다 보면 허리도 아프고 좀 그래요. 이 고객님은 회전 시트를 이렇게 넣으셨어요. 또 평상시에 우리가 검사를 맡기 이전에, 자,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딱 빼게 돼 있습니다. 이렇게 자석으로 이 시트를 통째로 일로 와서 뺄 수가 있어요. 이 시트를 통째로 빼버리게 되면은 2인승으로 다니면서 차박을 하게 돼요. 2인승으로 다니면 이 길이가 얼마나 길겠어요? 한번 재볼까요? 콘솔까지 2m 40cm가 나옵니다. 2m 40. 2m 40이면은 뭐 거인도 잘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. 다시 이 시트를 올릴 수도 있고요. 이렇게 시트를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짠! 이렇게 열면 됩니다. 끼우면 딱 들어갑니다. 딱 맞게 돼 있어요. 뚜껑이 있어서 뺐다 끼웠다 손쉽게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요. 요트 바닥을 깔았기 때문에 여기에는 더 이상의 매트나 이런 걸 깔지 않으셔도 됩니다. 아주 청소하기도 편하고 평탄화도 잘 되고 그저 그만이네요. 깔아놓고 보니까 너무 좋습니다. 그리고 양문형 sinking arm을 하셨어요. 이렇게 해서 짠!
열면 이 안에 280A power bank와 2kW 인버터, 차량 배터리 방전됐을 때 충전할 수 있는 방전 시스템과 그리고 AC 차단기 넣어 드렸고요. 그리고 이 옆에 보시면 주행 충전기는 이쪽에 놔드렸습니다. 그리고 무시동 히터 컨트롤러를 여기 벽에서 짐을 실었다 내렸다 할 때 갈구치지 않게끔 요 안쪽에 넣어 드렸고요. 그리고 여기는 테일게이트 버튼입니다. 요 트렁크를 여기서 열었다가 닫았다가 할 수 있는 그런 버튼이고요. 요것은 이제 power tap, AC와 DC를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파워 탭이고요. 요것은 무시동 윈도우 버튼입니다. 요거를 누르고 창문을 열었다 내렸다 할 수 있는 그런 버튼이고요. 그리고 이 고객님은 여기에 보시면 220V와 DC 시가잭이 있습니다. 이거를 저희가 파워 뱅크 전원으로 연결을 해드렸어요. 그러니까 자동차 시동을 걸지 않고 그냥 파워 뱅크에서 220V 커피와 뭐 이런 걸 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다 커피 한번 끓여 볼까요? 자, 이 콘솔 뒤에 있는 220V 콘센트에다가 커피를 올려놓고 요거 2.2kg짜리 커피포트예요. 한번 켜볼게요. 인버터를 켜고 커피를 끓여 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이거 지금 물 끓습니다. 보이시죠? 자, 여기 물 끓여져. 이쪽에 콘솔 박스 뒤에 콘센트에서 자, 전기를 빼서 물을 끓였습니다. 이렇게 순정 차량의 콘센트를 파워 뱅크로 연결을 해서 이렇게 물을 끓일 수 있으면 저쪽에서도 220V를 사용할 수 있고 별도의 릴선도 없이 이쪽에서 또 220V와 시가잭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처음엔 9인승이었는데 4인승으로 구조 변경을 하시고 요트 바닥을 하셨고 연밀기 회전 시트 2열로 하셨고요. 파워 뱅크와 인버터, 주행 충전기 등 전기 시설을 하셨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, 무시동 히터가 바로 콘솔 박스 밑에 저렇게 토출구가 나와 있습니다. 자, 이 4세대 카니발 중에 페이스리프트 이전 모델이나 현재 나오고 있는 페리 버전 모델이나 하이브리드가 아닌 차량은 무시동 히터가 저렇게 센터 콘솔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 하이브리드 차량은 무시동 히터를 이 sinking함 안에 매립을 해야 됩니다. 이 벽 속에 매립하는 분들도 있는데 그쪽은 좀 자칫 잘못하면 일산화탄소의 누출 위험이 있기 때문에 저는 될 수 있으면 센터 콘솔이나 아니면은 sinking함 밑에 매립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카니발 개조나 뭐 이렇게 전기시설, 무시동 히터 시설 이런 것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여기는 유니테크 경기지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